샬롬. 이월 십구일 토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급격히 증가하는 코로나 확진으로 인해서 우리 주변의 성도님들도 확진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큰 이상 없이 잘 이겨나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삼공사공 순의 김나래 자매님께서 시편 칠십삼 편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시편 칠십삼 편의 앞부분은 악인들의 형통함에 대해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우리들 삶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라 악인이 벌을 받고 의인이 복을 받는 세상이면 참 좋겠지만 그렇게 적용되지 않는 경우들을 우린 너무나 많이 봅니다. 어린 시절 권선징악을 주제로 한 동화책을 많이 본 사람들이 실제로는 우리 삶이 동화책의 현실과, 어, 동떨어진 상황을 볼 때 좌절하고 낙심되곤 합니다. 많은 성도님들과 이야기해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불의하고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서 때로는 우리가 미련하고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성경의 매우 중요한 관심 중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을 바라봄을 통해 이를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다 말씀하시는데요. 시편에는 이런 주제의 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칠십삼 편을 학자들은 지혜시라고 부르면서 인생의 가장 난해한 문제들에 대해 숙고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물론 어제 하나시 말씀을 통해 이 칠십삼 편 말씀을 탄원시라고 볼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어, 앞부분은 그렇지만 이 뒷부분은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지혜가 담긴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점점 더 죄악으로 인해 지배당하고 또 고통이 커지는 삶을 보면서 어, 때론 내가 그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경험들을 하고 나면 더 절망적이 되고 실망스럽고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커지곤 하는데요. 나 자신뿐 아니라 우리 가족들, 특별히 자녀들의 삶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또는 마음에 들지 않고 악한 사람들의 삶과 비교해 우리의 삶이 형통하지 못할 때 우리는 여지없이 무너지곤 합니다. 실제 그런 일들이 너무 많죠. 특히 우리 청소년들을 생각해 보면 청소년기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주일을 지키고 제자훈련도 받고 신앙이 좋았던 친구들과 또 그렇지 않고 대충 신앙생활 하면서 수련회도 안 가고 큐티도 안 하고 또 나쁜 짓도 하는 그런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아이들이 이제 좋은 대학을 가서 잘 풀리는 걸 보게 되면 예, 주님을 열심히 믿는 게 무슨 소용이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청소년뿐 아니라 우리 청년 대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의심이 찾아오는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왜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 오늘 시인은 솔직한 자신의 감정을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그런데 십칠 절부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저는 이 포인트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고난과 고통 중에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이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신이 미처 깨닫지 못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악인들과 이 교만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실 거라는 걸 알려줍니다. 그들이 어떻게 갑자기 그렇게 황폐하게 되는지 놀랄 정도다라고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이십팔 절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왜 복이 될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이해하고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원동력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미련하고 무지한 우리들은 이 세상의 이치를 다 깨달을 수 없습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시간을 넘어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공간의 한계 너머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알고 있음을 알게 될 때, 그리고 우리가 깨닫게 되고 그분 앞에 오늘 시편 기자처럼 엎드려 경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헤매고 방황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오른손을 붙드시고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셔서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실 겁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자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 먼 미래의 소망을 오늘 현재의 자리로 가져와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우신 가족들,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 주님의 성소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가지고 결국은 주님의 성소 앞으로 나아가 이 모든 것의 통치자이신 주님 앞에 묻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우리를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의 어리석음과 교만함을 깨우쳐 주시고 겸손하게 엎드려 주님의 은혜를 구하오니 날마다 주를 더 가까이 하기를 힘쓰게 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연약해지고 무뎌진 나의 심령을 회복하기 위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잠시 묵상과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